네? 어? 네?
성 안에 오래 있으니 바다 풍경이 그리워.
뭘 할지 모르겠으면 나랑 한 바퀴 둘러볼까?
성 안에 오래 있으니 바다 풍경이
별의 상호작용으로 인한 영향을 정리하라니 정말 까다로운 과제네. 눈치챘구나. 하지만 보다시피 지금의 레일라는 즐거울 수가 없어. 원고 마감날이 화신탄신 축제날인데 복잡하기 그지없는 천문 문제를 연구하고 있거든. 몽유 증상이 심해질 수밖에. 아쉽지만 복잡하고 정밀한 계산은 남에게 맡길 수가 없어. 그냥 시간 될 때 이 아이를 자주 보러 와줘. 널 보면 기뻐할 거야. 아, 레일라야.
어? 네?
내 말 들어.
아?
속세를 내려볼지니. 자! 어? 축제 기간에 아카데미아에 오다니 너도 참 별종이구나. 내가 언제부터 남들이랑 하하호호 거리를 쏘다니는 이미지가 됐지? 너희나 가서 구경해. 내가 여기 있는 것만 말하지 마. 모처럼의 축제니까 나도 나 편한 대로 보내게 냅둬. 시끄럽네. 시끄럽네.
낮이 그 녀석이 쓴 시를 생각하니 더 졸린 것 같은데.
어? 축제 기간에 아카데미아에 오다니 너도 참 별종이구나. 남들이 축제를 즐기러 간 덕에 여기는 조용하니까 너희나 가서 구경해. 내가 여기 있는 것만 말하지 마. 모처럼의 축제니까 나도 나 편한 대로 보내게 냅둬. 시끄럽네.
아빠는 어째서 방금 지나간 사람이 닐로 언니인가? 아, 잘못 봤네.
닐루, 리허설 끝나고 같이 디저트 먹으러 갈래? 푸스파 커피숍에서 화신탄신 축제 한정 신제품을 출시했대. 어? 나, 난 됐어. 꽃마차 퍼레이드가 금방이니까 자제해야지. 그래? 아쉽다. 하디사라 푸딩을 하나 사면 하나 더 얹어준다던데. 어? 타친도 두 개 사면 하나는 반값이라던가? 음... 게다가 바클라바 시럽 맛도 있다고 했지? 으, 그, 그만해, 네가루 언니. 같이 가면 되잖아. 축제엔 달콤한 디저트가 정말 많구나. 아, 아, 안 돼. 참아. 요새 닐루가 고생이 많던데. 이따가 내가 쏴야지.
기대돼. 일하는 건 정말 재미없고 새로운 연극만 기다려지는 걸.
퇴근 후에 주타한테 가서 뭐라도 좀 사야겠어. 음, 뭘 살까?
취중에 진담을 한다는 말이 있지.
각종 향신료를 구경해보세요.
물건만 취급합니다.
아버지는 또 둘째 형의 일 때문에 골치가 아픈가 보네.
나 정말 미래가 없는 거 아니냐고.
포기해야 하나.
예술은 타고난 것이 부지런한 것보다 더 중요하지. 하지만 이런 사실을 말하면 충격이 엄청 클 거야.